안녕하세요. 이번엔 처음으로 제가 얼굴 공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기키오입니다. 정식으로 인사를 <laughs> 드리게 되네요. 상당히 어색합니다만 그동안 목소리로만 얼굴을 예상하셨을 텐데, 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는 더 기키한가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좀 깔끔한 배경 화면으로 여러분을 맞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지금 윈도우즈를 제가 다시 깔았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평가판으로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인사이더 프리뷰라고 나와 있고요. 빌드 버전은 14332 레드스톤 1 버전입니다. 그래서 6월 말쯤에 제가 알기로는 정식적인 레드스톤 1 버전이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저는 한번 좀 미리 체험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인사이더 프리뷰 버전을 깔았습니다. 정식 버전은 아니고요. 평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가 바뀌었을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타나의 인터페이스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코타나를 이렇게 좀 넓게 펼칠 수도 있고, 이렇게 좁게 만들 수도 있고, 심지어는 숨길 수도 있게끔 만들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영어판을 설치했기 때문에 코타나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한글판은 아마 레드스톤 1에서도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작 화면을 보시면요, 조금 바뀐 것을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네요. 보시면 이쪽에 좀 이렇게 상하적으로 나란히 아이콘이 좀 생겼고요. 공간이 좀 생겼습니다. 이것을 누르면 이제 사용자를 이제 바꾸는, 유저를 교환하는, 교환? 유저를 바꾸는, 다시 로그인하는 상태로 바뀌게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일 탐색기가 바로 뜨게 되고요. 너무 개인적인 정보가 많이 나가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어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끄기 편하게 바로 시스템 종료 버튼이 나와 있습니다. 재시작도 물론 가능하고요. 이전에는 가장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이 위쪽에 나오고 아래에 펼쳐야지 자세한 내용이 나왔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시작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컴퓨터에 깔려있는 구체적인 아이콘, 그러니까는 프로그램 내용들이 나옵니다. 요게 좀 새롭게 바뀐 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아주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이 시작 화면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좀 메뉴가 바뀌었다는 점인데요. 아주 크게 바뀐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 영상을 올린 것이 아마 Threshold 2를 소개시켜드리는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아마 올해 초 2월쯤에 제가 촬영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거에 비해서는 아주 크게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눈에 띄는 점이 몇 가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벌써 반년은 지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어떤 게 바뀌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네, 액션 센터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오른쪽에 말풍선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고요. 네, 그 이외에는 아주 크게 바뀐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요게 또 새로 생겼더라고요. 아마 윈도우즈를 태블릿과 함께 사용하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고요. 저같이 이제 동영상을 화면에서 촬영해서 올리는 분들에게도 희소식인 것 같습니다. 바로 Show Windows Ink Workspace 버튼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걸 누르면요. 오른쪽 좌측 하단 부분에, 오른쪽 하단 부분에, 죄송합니다. 말이 꼬여가지고. 네, 이 필기 형태의 아이콘이 뜨는데요. 요걸 누르면은, 첫 번째로는 sticky note라고 해서 예전에 윈도우즈 7이나 비스타에서 자주 봤던 메모 내용입니다. 그래서 도중에 뭔가를 메모해야 되겠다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들어가서 아, 이거 꼭 해야지 라고 또 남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원하는 위치에 마음대로 갖다 놓을 수도 있고요. 사이즈 조정도 가능합니다. 폰트 조정은 가능한지 모르겠네요. 한번 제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네, 안타깝게도 폰트는 조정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메모지의 색상이라든지 그 정도만 가능하고요. 네, 폰트는 안타깝게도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 좀 구체적인 내용 같은 경우라면은 액션 센터에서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쪽에서 폰트도 자유롭게 조정하면서 메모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왜 떴을까요? 네, 어쨌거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고 넘어가야죠. 스케치패드입니다. 꼭 노트패드를 본 것 같습니다. 태블릿 PC 같은 데에서 이렇게 막 낙서도 할 수 있게끔 하고요. 네, 그림도 좀 그리고, 미술 전공하시는 분들이 좀 좋아할 것 같습니다. 터치패드가 돼야지 좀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림판의 기능이 좀 더 이렇게 자유롭게 변했다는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번에 엣지 소개해드렸을 때도 좀 나왔던 내용인 것 같은데요. 그죠? 네, 그리고 다시 되돌리기 기능도 있고요. 또 그 원하는 부분만 잘라서 저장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이외에도 조정하는 거라든지 이렇게 해서 저장하는 방법도 있고, 공유해서 이메일로 보낼 수 있게끔 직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스케치패드였고요. 그 다음이 스크린 스케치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설명해 드릴 부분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 요걸 누르면은 바로 그 상태에서 스케치가 찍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이게 이 프로그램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라든지 아니면 꼭 참고하세요. <laughs> 잘 안 보이는데 굵게 하면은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강의 형식으로도 비디오 작성이 아주 쉬워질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아마 앞으로 쓰면서 여러분들한테 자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아이고, 목소리가 갔네요. <laughs> 요즘 감기 걸려서 감기 조심하십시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 이외에는 아주 눈에 띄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아마 정식 레드스톤이 나올 때까지는 제가 아마 계속 사용을 할 것 같은데요. 또 새로운 빌드 버전이 좀 눈에 띄는 빌드 버전이 나오면은 그때 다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형식으로 비디오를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처음 오늘 얼굴을 공개했는데 갑자기 구독자 수가 줄어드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채널, 아, 네, 채널 안에 다른 비디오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셔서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죠.